왜 윤석열인가? 나는 기도하고 난 이후에 처음 대통령 선거를 맞은 게 김대중 이회창 씨 경우입니다. 김대중 씨가 왜 대통령이 되어야 했는가? 김대중 씨는 호남 푸대접론 또는 지역 갈등을 봉합할 수 있고 화해의 물결을 틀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라고 해서 김대중 씨를 대통령으로 옹립하게 됐습니다. 그 사람이 호남 출신으로 핍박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 사람이 잘나서 대통령 된 거 아닙니다. 그런데 김대, 김대중 씨는 그런 소위 천명을 거역하고 편가르기를 하고 또는 북한 정권과 화해한다는 미명으로 많은 돈을 보내서 그 사람들이 핵무장하는데 크게 기여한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. 노무현 대통령은 왜 대통령이 당선되었나? 약자도 성공할 수 있고 소위 요즘 말하는 금수저가 아닌 사람도 개인적으로 노력하고 노력하면은 성공할 수 있다. 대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본보기로 노무현 대통령을 택했다 했습니다. 근데 노무현 대통령도 당신의 이 천명이 뭔지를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그냥 내 뜻대로 하다가 지리멸렬하게 임기를 마치고 마지막에는 스스로 불행한 길로 들어갔습니다. 이명박 대통령은 왜 대통령으로 당선되었느냐? 그 사람이 잘한 거 없습니다. 그 사람 잘난 것도 없습니다. 근데 좌파 정권 십 년 동안 여러 가지 국가의 기강이 흔들리고 기초가 흔들리는 걸 막기 위해서 보수 정치를 이야기하고 국가와 국민을 이야기하고 사회생활의 경험이 많다라고 해서 한번 해보라고 시켰는데 그 사람 역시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광우병 사태 이후에 지리멸렬했습니다. 통치 동력을 잃었습니다. 박근혜 대통령은 왜 대통령이 당선되었느냐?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인 박정희 대통령이 국가를 위해서 구상해 놨던 모든 것을 자식의 입장에서 한번 마무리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줘야, 지척간에 있었으니까 좀 알 거 아니냐, 보고 들은 게 있을 거 아니냐, 네가 아버지의 유업을 완수해라. 그래서 대통령을 시킨다 했습니다. 그 이 사람도 또 천명이 뭔지 모르니 또 지리멸렬하게 혼자 외고집만, 외통수로 고집만 부리다가 마지막에 불행한 일을 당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 할 의지도 없고 스스로가 정치를 참여, 정치 참여하지 않겠다고 했던 사람이 그냥 붕 떠서 대통령 자리에 올랐습니다. 누가 이야기한 대로 한국말을 하는데도 통역이 필요할 만큼 정신이 없는 사람입니다. 혜경궁 홍씨라고 이야기됐던 사람이 한 말이 있다네요. 문어벙. 그렇습니다. 어벙한 사람입니다. 임기가 끝나갑니다. 임기 초에 남북 정상회담 우뚜고 남북 통일 어떻고 해서 그 엄청난 인기를 얻었던 사람입니다. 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세상을 모릅니다. 그 나라가 이렇게 처참하게 흔들리는 국가로 만들어놨습니다. 올 삼월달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. 누가 대통령이 될 거냐? 우리 국민들이 지난 오 년 동안 엄청나게 고생했습니다. 편가르기에, 빈부격차에, 지역격차, 학력격차.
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고 결과는 정의롭게 만드는 세상을 이루겠다고 했던 문재인 대통령이 불평등과 불공정과 부정을 일삼았습니다. 국민들이 많이 당했을 겁니다. 고통스럽습니다. 힘듭니다. 그래서 이 정권 종식을 위해서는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야 된다. 제가 보기에는 윤석열 씨를 개인적으로 좋아하거나 호불호를 말할 수 있는 처지가 아닙니다. 일면식도 없고 만나본 적도 없고 아무런 인연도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사람이 되어야 우리나라가 안정을 찾을 거다라는 겁니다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오 분 대통령 선거에는 윤석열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될 거라고 확신합니다. 개인적인 호불호가 아니라 우리 국가 민족을 위한 새 출발하는 출발선으로서 필요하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제 말씀에 한번 깊게 생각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